대놓고 지었네? 너 왜 이렇게 운이 좋냐? 어? 정찰운도 좋네. 주종 꺼낼게. 안 되겠다. 어? 자, 잠깐 저그는 좀 접어두겠습니다. 일단 너 아까 숨도 못 쉬었잖아. 어? 혼내줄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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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속 이제 말도 안 되게 질 거야. 어? 자, 천천히 한번 가봅시다. 게이트 하나 올려주면서.
분홍충님 감사합니다. 원서치 해놓고 일서치라고 구라치는 상대 너무하다고.
아유, 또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자, 어, 제 저그에 대한 복수를 좀 해야겠어요. <laughs> 자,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얌생이처럼 해봐. 어? 토스는, 토스는 그런 거 안 통한다. 어? 자, 가스 한번 올려주도록 할 거고요. 자, 정찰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찰.
Zealot도 <clears throat> 찍어줄 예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 지어줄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후회하게 만들어줘야겠구만 이 친구. 자, 상대 위치 일단은 한 번의 정찰 확인. 일단은 한 번의 정찰 나쁘지 않아요. 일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 숨어 있었구나. 어? 한 대씩. 자, 야야야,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자, 일단은 여기까지 일단은 하도록 하는데, 아이고 zealot이 들켜버렸네. 일단 zealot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은 에스씨비 한번 오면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오면은 그리고 미행을 하나 붙이자고. 일단 미행을 미행을 자, 마린 두 마리 왔죠. 일단 선 애드온이란 말이지. 일단 선 애드온. 자, Dragoon 일단 좀 천천히 올 때까지 기다립시다. 오, 입구 막아주는 거 뭔데 일단. 야, 살짝 손해봤다 일단. 일단 이거 잡아주고요. 자, 그래도 에스씨비를 좀 잡아주는데 성공은 합니다. 에스씨비. 넥서스를 일단은 하나 올려줄 예정이고요. 어, 이거는 좀 살짝 아프죠 일단. 살짝 아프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탱크 나왔습니다. 탱크. 자, pylon 한번 지어주면서, 야, Dragoon 체력이 너무 깎였는데 이거? 일단
업그레이드 완료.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입구 하나 올릴 예정. 천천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대가 이제 투팩의 가능성도 좀 있단 말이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수비를 해줘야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러면서 앞마당 한번 먹어줄 예정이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뭔가 오죠? 자, 일단은 vulture mine up이 됐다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키티모 여포님 감사합니다. 상대는 모니터 좀 이라고.
아유, 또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여기 일단은 좀 갖다 놔볼까, 일단. 자, 정찰을 하면서 천천히 가보자고요. 일단 저거를 좀 빠르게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 한번 오죠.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즈 모드. 자, 시즈 모드 이거 또 투팩이야? 자, 수비 준비를 좀 잘 해줘야겠네요. 이러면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천천히 이거를 지키기가 살짝 빡세 보이긴 하거든요. 옵저버로 보면서 천천히 잘 해줘야겠어요. 일단은 투팩이란 말이에요. 투팩. 어야, dragoon! Dragoon 일단은 살짝 놀기는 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천천히 할게요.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천천히. 윗방을 치면서 천천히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 리버 한번 찍어줄 예정이고요. 후속을 일단은 좀 차단을 하자고. 후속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옵저버를 일단 가면서 천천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옵저버 일단 여기 놓고요. 자, 멀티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자, 이제 막 지어지고 있죠 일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더 필요합니다.
자, 아주 저돌적으로 오고 있어요. 일단 이 친구 저돌적으로 좀 더 일단 침착하게 잘 해야겠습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침착하게. 야, 이걸 온다고 근데?
미네랄이 전사들입니다. 교전 중입니다.
자, 리버가 있는데.
자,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Vulture 일단은 좀 잘 막아주면서 말이에요. 자, 정면에 있는 게 좀 살짝 털리긴 했단 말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옵저버를 일단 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돌아오면서 천천히 좀 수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씩 일단 요렇게 말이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정면만 일단은 좀 잘 막아주면 되겠습니다. 정면만. 아이고! 자, 그래도 일단 수비 잘해주고 있습니다. 최대한. 여기 터렛도 일단은 좀 잘 막아줄 거고요. 자, 이것만 일단은 좀 깨주면 된단 말이죠. 터렛만. 그러면은 이제 상대는 막을 게 없다는 거. 막을 게. 자, 여기 일단은 터렛만 못 짓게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 썰리고 저는 이제 막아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다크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수비만 일단 잘 해주면은 된단 말이죠. 네, 옵저버 어디 갔냐, 옵저버. 자, 상대 일단 자원줄이 없어요. 자원줄이. 막으면 이깁니다. 이제 진짜로. 막으면. 여기 좀 봉인 한번 해주자고 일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다크 리버 여기 좀 생산 이제 해줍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것만 어떻게 좀 잘 버티면은 될 것 같은데 다크 나올 때까지만. 다크 나올 때까지만. 자, 여기 옵저버 생산 잘하고 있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자, 여기 터렛에 닿기 때문에 안 닿는 곳만 일단 다크를 좀 놔줄 거예요. 안 닿는 곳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리버는 좀 돌아오자고. 상대는 자원줄이 없습니다. 여기 게이트를 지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야, 자원이 있어 근데?
넥서스가 일단 닿네요. 넥서스가 약간 이거 좀 길게 보면은 이주 계획도 해야겠는데, 길게 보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여기 일단 놓을게요. 여기 가스를 좀 많이 파줘야 됩니다. 일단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다크 한 마리 일단 여기 있단 말이죠. 이사 계획을 한번 좀 세워보자고. 아니면 내 앞마당 쪽에 지었나 상대 이거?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앞마당 쪽에 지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일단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probe를 좀 많이 옮겨줘야겠습니다. 일단은 자, 여기 있는 거 좀 태워가지고 일단은 다 깨주도록 할게요. 앞마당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상대가 이거 버티는 거 보니까 분명 멀티가 하나 더 있단 말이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야도 한번 해주고. 아마 이제 추정되는 멀티는 여기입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일단 터렛 하나 깨주고. 자원줄이 일단은 없는데 상대? 여기도 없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꼼꼼하게 일단 좀 찾아볼게요. 자, 야, 멀티 있는데 이거 근데 자원이 계속 올라가는 거 보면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야! 오, 큰일 날 뻔. 일단 dragoon 찍어줄 거고요. 테마카 다시. 자, 여기는 다크가 있단 말이지. 다크가. 자, 다크가 있어서 이제 쉽게 막아줄 수가 있어요. 아이고. 자, 따끔하단 말이죠. 이 친구 자원 세이브를 좀 많이 해놨나 본데, 하지만 이제 병력이 많습니다, 저는. 자, 어, 이 친구 위험하게 하는구만, 어? 자, 이렇게 일단 끝났습니다. 이거 이제 보니, 어, 올인, 올인만 하는구만, 어? 자신 없나 보네. <laughs> 야, 위험하긴 했어요, 근데 일단은. <clears throat> 쉽다, 쉬워, 어?
막겜 테란할게. 막판이라고 하니까 피날레를 좀 잘 장식을 해야겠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여줄 게 있어서 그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테란은 히든 카드란 말이지. 히든 카드. 일단은 테란을 고르긴 했지만 뭘 해야 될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laughs> 태태 신이다. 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해보면 해보면은 뭐 알지 않을까 이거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 한번 지어주도록 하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이제 뭐 자신 있어 하니까 태태전을 자, 어떻게 하는지 좀 지켜보자고. 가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야, 정찰 일단 좀 빠르죠 상대. 일단은 좀 백업을 나가줘야겠고요. 이거를 좀 완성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완성 잘 시켰고 뭐 무난합니다 이 정도면은. 오, 야, 야!
킬러님 감사합니다.
내 건, 내 거가 아니었네 일단.
오랜만에 빨간 바지 가나요?
자, 팔 배럭이죠, 팔 배럭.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린이 좀 빨라 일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은 뭐 교환만 되면은 괜찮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교환만 되면은 이득이에요. 왜냐, 상대는 이제 저보다 좀 살짝 가난하거든요. 그러고 일단 정찰 한번 가줄게. 정찰.
정찰 마린이 일 대일 교환이 됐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거는. 자, 삼 마린까지 일단 계속 달려오고 있고, 팩토리는 제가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미니맵이 안 보이니까 딱 이렇게 하자. 자, 최대한 vulture 한번 찍어줄 거고요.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은 일단은 여기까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팩토리가 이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뭐 일꾼도 적절하고요. 저도 vulture로 일단은 좀 수비가 됩니다. 자, 잘 막아줄 수가 있겠고요. 일단은 command 한번 좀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command, 상대는 저보다 vulture를 많이 찍어줄 수밖에 없다는 거. 팩토리가 살짝 느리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서플 하나 추가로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멀티인지 아닌지만 천천히 잘 체크하면은 되거든요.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마린으로 일단은 계속 두들겨 주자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계속. 자, 탱크 하나 찍어주면서 말이에요. vulture가 이제 계속 달려온단 말이죠. 이거를 좀 잘 마크를 해줘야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브이 일단 네 마리 좀 데려오면서 마린도 좀 수비에 가담을 할 예정. Armory도 하나 안전하게 지어줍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들어와, 들어와, 어? 어, 절대 안 죽어요. 무적의 그 사 에스씨브이. 자, 그러면서 일단은 상대는 자, 본진 플레이란 말이에요. 본진 플레이. 이거는 원팩 원스타 같은데? 원팩 원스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일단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탱크 하나 일단 달려주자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Armory가 일단 빠르게 완성이 됐다는 겁니다. Armory가 리페어 준비 한번 해주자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안다? 자, 골리앗 일단은 좀 찍어줄 거고 팩토리 좀 완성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페어 일단 시켜줄 거고요. 레이스가 일단은 두 마리까지 나오고 있어요, 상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가 천천히 일단은 잘 해줘야 되겠습니다. 천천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대도 일단은 좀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말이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자, 함부로 일단 멀티를 먹지 못하게 할 겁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함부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말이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오고요. command를 함부로 내릴 수가 없습니다, 상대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골리앗 일단은 변신을 좀 잘 해주고 cloaking Wraith 정도만 좀 조심해주면 될 거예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이거 몰래 하나씩 또 잡아주고 있죠? 너무 좋고 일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스캔 한번 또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는 사이에 이제 멀티 차이는 계속 벌어진단 말이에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레이스 하나 더 잡히고요. 좋아요. 자, 시즈 모드 했습니다. 시즈 모드 상대. 시즈 모드.
부속 건물 완성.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는 반증.
부속 건물 완성.
일단
베스핀 가스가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일단 잘 해주고 있습니다. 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자기 탱크가 일단은 개피가 됐죠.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개피가 됐고 일단 starport 하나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애드온을 이제 달아주는 것까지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직도 멀티를 못 먹고 있어요, 상대는.
목표 위치는
멀티를.
미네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이거 파이어뱃인데.
불 필요하신가요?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 야야야야야야, 탱크. 야, 탱크 랠리 잘못 찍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좀 많이 죽은 것 같은데 탱크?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자, 천천히 일단 한번 해주도록 하고요. 포트 업그레이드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일단은 살짝 아쉽기는 하죠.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일단 한번 찍어서 상대가 일단 나오려고 하면은
문제 없습니다.
나오려고 하고 있죠. 일단 이거는 좀 다시 들어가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요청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Facility 하나 올릴 거고요.
목표
이러면은 너무 이렇게 나오는 거 너무 건방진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들어가라.
갑니다. 목표 설정.
가라. 들어가라고 경고했어 나는. 자, 그러면서 일단 한번 좀 압박을 넣어줄 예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까지. 뭐야, 어, 너무 셌나? 자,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직 준비 중인 게 있는데 아쉽긴 하네. 자, 이렇게 또 지지가 나와버렸네, 여러분들. 자, 뭔가 찝찝한 마무리죠, 이거는.